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예전에 제가 자기사랑과 관련해서 그리고 모든 것이 변했다라는 책을 추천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책의 저자인 아니타 무르자니의 두 번째 저서예요. 나로 살아가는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두 번째 저서인 나로 살아가는 기쁨이라는 책에서 진짜 삶을 방해하는 10가지 거짓 신념에서 깨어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여러 가지 신념들 중에서 오늘 제가 이야기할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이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녀의 다른 이야기들도 결국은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자라는 이야기인데요. 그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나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나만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한다. 즉, 이기적이어야 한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그 오해를 모조리 다 날려버리도록 합니다. 이 책에서 아니타는 어느 날 홍콩의 페리 안에서 아이린이라는 예전 친구를 만나게 돼요. 아니타는 죽음을 경험한 후에 깨어나서 자기 사랑을 깨닫고 생활이 180도 바뀌었지만 친구인 아이린은 변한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자신의 상황과 처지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쏟아내는 그 친구를 보고 아니타는 안타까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 친구의 불평불만을 일으키는 원인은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피해의식이기 때문이었거든요. 즉, 자신이 많이 부족하고 사랑받지 못한다는 마음이 깔려 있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모든 일에 불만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니타는 그런 그녀에게 너 자신이 얼마나 멋지고 사랑스러운지 아냐고 물으면서 그런 스스로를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아이린은 또 그녀에게 말하죠. 하지만 자기부터 생각하는 건 너무 이기적이지 않아? 사람들이 늘 그렇게 이야기하잖아. 그렇죠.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그녀에게 아니타는 다시 이렇게 물어보죠. 그럼 네가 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어? 그렇죠. 내 안에 사랑 저장 탱크에 있는 사랑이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퍼줄 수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고 싶으면 일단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그 사랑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바로 나 스스로에게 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자기 사랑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나를 먼저 사랑해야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내 안에 사랑을 가득 채우는 것이에요. 내가 나를 사랑해야 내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그 여유로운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할 수가 있어요. 내 마음속에 바늘 하나 꽂을 자리의 여유조차 없는데 다른 사람을 돕겠다면 그것은 아마 가식이거나 거짓이죠. 생각을 해봐요. 지금 내 몸이 너무 아파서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아프다고 내가 약을 사러 나가줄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또 그래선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기적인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진정으로 이기적인 것은 이미 내 안에 사랑이 충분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서 자꾸 그것을 채우려고 할 때 생겨요. 자기 안에 스스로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니까 자꾸 외부로부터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거죠. 자꾸 나만 바라봐 달라고 하고 나에게 달라고 하고 외치면서 이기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기 사랑이 가득한 사람들은 그럴 필요가 없을 뿐더러 자신에게 있는 것만큼 더 내어주게 됩니다. 자기 사랑이 충만한 사람들은 나를 아껴주는 만큼 다른 사람도 아껴주게 되고요. 그리고 나를 배려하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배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자기 사랑이 이기적이다라는 생각은 뻥 차버리세요. 그리고 마음 놓고 나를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고생한 나에게, 오늘 누구보다도 빛났던 나에게, 혹은 실수투성이었던 나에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실망을 하더라도 나만큼은 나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해줘요. 진정한 자기 사랑은 나의 못난 부분도 받아들이고 보듬어주고 세상 모두가 나를 등 돌릴 때조차도 나를 사랑하는 겁니다. 오늘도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